안녕하세요. 오로지 각하를 위하는 방송, 각하만을 바라보는 방송, 문재인 각하 공식 헌정 방송, 예, 우리 문재인 각하 탄핵 방송 김준교의 문탄 라이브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재미난 예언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언 얘기가 나온 김에요, 예언 하나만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은 요거는 프랑스 미녀 예언가의 문재인 예언입니다. 프랑스 미녀 예언가 이사벨 클라맹의 문재앙의 최후 예언입니다. 자, 이쁘네요. 아, 이쁘십니다. 프랑스 미녀 예언가 이자벨 클레망의 문재인 예언입니다. 2017년, 예, 아주 우리 아름다우신 프랑스 여성분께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2017년 대선을 앞둔 3월 이자벨 클레망의 문재인 예언, 개는 고양이를 낳지 않는다. 한국식 표현으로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문재인이 미래는 과거와 현재의 행적이 그대로 투영된다. 과거 두 정권을 거치면서 한국 국민은 커다란 상처를 입었다. 예, 우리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요 정권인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상처를 문재인이 치유할 것인가? 한국 국민들은 방송 언론이 만든 문재인이 화려한 명성에 세뇌되어 있다. 실체를 보지 않고 단지 명성에 환호한다. 맞는 것 같습니다. 민주노총이 장악한 우리, 예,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가 장악한, 예, 각 공영방송들에서 완전 좌파 방송들이죠. 세뇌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국민들한테 이 좌파식 세뇌를 많이 시켜서 문재인 대통령이 훌륭하다. 뭐 대통령 무슨 대통령입니까? 무슨 북한 하수인다. 아무튼 돼지 김돼지 하수인다. 아무튼 간에 뭐 이렇게 세뇌를 하고 있고요. 근데 문재인이 집권을 한국은 국가부도가 터진다. 그렇게 가고 있죠. 아직까지 뭐 국가부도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최저임금 인상 및 지금 뭐, 예, 이렇게 친노조적인 이런 노조만 편들어주는 민노총 일변도 이런 노동정책에 의해서 중소기업들이 문을 닫고 자영업들은 싸그리 망하고 일부 남아있는 건실한 기업마저 지금 뭐 해외로, 예, 뭐 베트남으로 이런 곳으로 다 떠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기업들을 유치하려고 하는데 한국은 지금 이 종북좌파들이 정권을 잡으니까, 예, 종북좌파들이 정권을 잡으니까 이놈들이 노조편만 듣고 아주 나라 말아먹으려고 해서 완전히 경제를 말아먹고 있어요. 그래서 기업들을 다 내쫓고 있습니다. 기업들 내쫓으면은 뭐가 무슨 일자리가 생길까요? 정부에서 뭐 만들어봤자 뭐 강의실 불 끄기 알바, 그쵸? 강의실 불 끄기 알바, 뭐 한심한 그런 뭐 10만원, 20만원짜리 이런 일단 뭐 쓰레기 같은 그런 일자리들 만들어서 그래갖고 뭐 실업률 낮췄다고 자랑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요게 지금은 올해 초까지는 그런데요. 이게 한순간에 점점 이게 가속화되다 보면 외국 자본이 빠지겠죠. 뭐 국가부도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뭐 현재 외환보유가 건실하다 어쩌고 하는데 문제는 반도체예요. 반도체. 반도체가 가격이 하락하거나 이게 뭐 안 팔리거나 반도체 아니면은 뭐 내지는 또 중국에서 이제 반도체 시장에 대규모로 진입을 해줘서 이렇게 이제 반도체가 밀리거나 하면은 확정입니다. 국가부도 확정. 뭐 자동차도 흔들흔들하고 조선도 조금 나아지고는 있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한국은 반도체 국가예요. 그러니까 우리 재앙 정권에서 이렇게 재앙이가 개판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딱히 좀 그렇게 느끼지 못하고 있는 이유, 국민들이 지금 예, 그 경제적으로 완전히 지금 파탄나고 있는데 일부 자영업자라든지 일용직 그런 노동자들 빼고는 잘 못 느끼고 있잖아요. 그 이유는 반도체가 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도 아직 안정적인 거고 국가부도가 안 난 거예요. 근데 반도체에 문제가 생기는 즉시 수요가 줄거나 가격이 하락하거나 아니면 중국발에서 또 반도체, 중국에서 반도체 사업까지 치고 들어와 갖고 우리가 밀리거나 하면은 그날로 국가부도입니다. 역시 예상이 가능한 일이고, 곧 엄청난 대혼란이 찾아오고 이때 진실을 말하는 젊은 남자 지도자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젊은 남자 지도자 궁금하네요. 뭐 저도 젊은데 제가 한번 해볼까요? <laughs> 농담입니다. 진실을 말하는 젊은 남자 지도자. 아니 뭐 못할 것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찾아보겠습니다. 예, 진실을 말하는 젊은 남자 지도자가 등장해서 그 남자의 진실이 한국을 살려내고 인간의 본성을 회복시킬 것이다. 좋습니다. 한국을 살려낸다. 누군가 살려내야겠죠. 뭐 젊은 남자 지도자든 뭐 늙은 남자 지도자든 뭐 늙은 여자 지도자든 누군든 상관없으니까 예, 한국을 살려내고 인간의 본성을 회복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좀 예언을 예, 찾아봤는데요. 뭐 허경영 씨 예언도 그렇고 우리 프랑스 미녀 예언가도 그렇고 네, 국가부도가 터진대요. 프랑스 미녀 예언가가 조금 더 과격하신 것 같습니다. 그에 따르면은 예, 달러나 금, 엔 같은 거 조금씩 준비를 해두시고요. 안 그래도 좀 모르겠습니다. 뭐 진짜 국가부도가 날지 모르겠는데 반도체가 휘청하는 순간에 뭐 IMF나 내지는 IMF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아무튼 뭐 아주 좀 암울한 예언임도 하지만 우리 젊은 남자 지도자, 뭐 젊은 남자 지도자 한번 예, <laughs> 저도 한번 해볼까요? 아무튼 뭐 젊은 남자 지도자가 나타나서 예, 그 대한민국을 살려내고 예, 진실을 말하는 젊은 그 남자 지도자라고 합니다. 뭐 문재인 탄핵, 저도 탄핵 운동하고 있으니까 일단 진실을 말하는 거 맞네요. 그렇죠? 진실이잖아요. 문재인 뭐 공산당이고 북한 김돼지 하수인이고 뭐 맞잖아요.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해에는요, 그냥 문재인 탄핵이나 이걸로 끝난 게 아니고요. 문재인을 이용해서 애국우파 세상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사회가 점점 우경화되고 있습니다. 점점 우경화되는 이런 분위기를 이용해서 우리는 문재인을 애국우파 세상을 만드는 그런 제물로 삼아서요. 문재인을 이용해서 우리가 꿈꾸던 애국우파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뭐 문재인이 탄핵이 되든 아니면 뭐 안타깝지만 뭐 국가부도가 되든 저런 놈들이 정권 잡고 있는 이상 국가부도 피할 수가 없죠. 그래서 차라리 그 상황을 이용해서 우리가 진정한 애국우파 세상을 만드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뭐 2000 궁금한데요. 한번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문재인 탄핵 국민운동본부 대표 김준규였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